자, 그러면 이제 무기를 바꿔야겠죠? 지금 끼고 있는 물고기 작살을 판매하고 무기를 포람으로 바꿔야 돼요. 근데 보드가 있잖아요. 지금 어제 알아보니까 이게 겨울에 풀린 거라서 지금 되게 비싸대. 보시면은 좀 막 이백팔십, 삼백 막 이래요. 노작이 이백사십이야. 보드 훈지 말고 빌려드려요? 아니 아니요, 괜찮습니다. 대여는 솔직히 의미가 없어요. 그게 뭐 훈지랑 다른 게 없잖아. 사실 제가 돈 쓰고 제가 돈 모으고 제가 다시 팔고 막 이렇게 해야 재밌지. 그래서 저는 생각한 게 포람이에요. 포람. 여기 보니까 여기 고인물 선생님이 스노보드가 너무 비싸다면 포람을 쓰라고. 그래서 일단은 미스릴 포람을 갈 거예요. 지금 백삼십 있으니까 공십이나 공십일도 괜찮을 것 같은데? 공십일짜리 쓴다고 하면은 십 차이 나요. 십. 물고기 작살이 오십삼이에요. 포람이 지금 공십일짜리가 육십삼이고 차이가 많이 납니다. 공십일 미스릴 포람 구매합니다. 저거 뭐야? 주문서! 답준서 십만 원 한다고요? 아, 안돼, 버려. 이런 거 받을 수 없어. 그래도 안 돼요. 훈지도 아닌데 왜 버리심? 저게 근데 저거는 어떻게 보면은 제가 얻은 게 아니잖아요. 남의 거잖아. 자, 일단 미스릴 포람 얻었습니다. 캬, 멋있다. 밀크창, 우리의 밀크창 이거지. 좋습니다. 물고기 작살은 판매할게요. 야, 부잔데 이제? 아, 오늘 그냥 펫 사버릴까? 달팽이 정 그만 줄까? 이거 어차피 구월 이십삼일까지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또 사도 무슨 펫을 사지? 어, 펭귄도 귀엽다. 주발이 귀엽다고요? 장난하십니까? 이게 어떻게 귀엽죠? <laughs> 갈고? 아, 갈색 고양이 귀엽긴 하네. 팬더도 귀여운데? 갈고보단 주발이라고? <laughs> 아, 무슨 선생님들이 쓰고 있는 펫을 말해봐요. 지금 나한테 추천하는 거랑 다를 것 같은데? 팬더 쓰십니까? 백호 쓰십니까? 펭귄? 허스키? 장난하나 이 사람들이. 본인들은 귀여운 거 써놓고 지금 나한테는 주니어 발록, 어? 미니 예티 이런 거 추천하는 거야 지금? 웃긴 사람들이네 이거. 예티 끼우면 진화해서 라이딩으로 탈 수 있어요. 이 사람이 라이딩 타고 다니는 사람을 내가 본 적이 없는데. 예티 나중에 페페랑 합체함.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펭귄 질림 주발고고? <laughs> 그냥 달팽이 쓰자. 달팽이 쓰자. 사일지대 넘어가서 사냥할게요. 저 뉴비 아닙니다. 저 뉴비 아니에요. 이제 spearman이에요. 저 초보 딱지 뗐습니다. 요즘에는 삼 차 전까지 뉴비라고. <laughs> 어렵네. 미니 카고는 어때요? 얘도 몬스터잖아. 팽보단 카고가 낫다. 카고 가자. 카고 갈게요. 결정. 자, 저희의 새로운 동반자 카고를 소개합니다. 어, 귀여워. 자, 이제 저희 무기도 바꿨고 저희 포람 mastery도 하나 올렸으니까 데미지 체크해봐야죠. 과연. 자, 이백, 이백육십.
오, 구백! 구백? 구백은 처음 보는 숫자인데? 천 안 뜨나? 와, 천은 안 뜬다. 그죠? 슬블로 사냥을 해봅시다. 전사의 사냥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몬스터들 한 대씩 때려요. 여기서 모아가지고 한 번에 쓸어버리는 사기죠? 그쵸? 사기죠? 아, 근데 공속이 너무 느리다 갑자기. 그래서 보드를 쓰는구나. 일단 삼십오까지 좀 사와보죠. 아, 그럴까? 삼십육 대 골드로 넘어갈까? 그러면 그때까지 돈을 좀 많이 모아놔야겠네. 야, 근데 세다. 아, 우리 카고 밥 잘 먹네. Nice level up. 좋습니다. 아, 드디어 삼십오를 찍었네요. 자, 이제 블루 크로스 체인메일 장착. 크, 멋있다. 너무 멋있다. 일단 몬스터 카니발 하려면 저희 가야 되죠. 루디브리엄. 카니발 일, 이 작팟 인원 구합니다. 열판 진행합니다. 됐어요. 다 구했어요. 그러면 오십오 분까지 루디로 와주세요. 좋다 좋다 재밌겠다. 그래도 생각보다 금방 구했네요. 뭐야, 나 차단당했나봐. 이 사람 뭐지? 한 명 노쇼 미친. 아픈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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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픈데? 저 미스터리 박스 같은 건 먹으면 안 되는 거죠? 어어 어, 잘 먹었어. 어, 잘 먹었어. 미치겠네 이거. 이 뭐야 이거. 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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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어, 죽어요 죽어요 죽어요. 아니 아니. <laughs> 야야야, 아니, 야, 기절 뭐야? 아니. <laughs> 와, 나 뭐, 뭐가 뭔지 모르겠다. 개판이다. 와, 너무 빡세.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근데? 난 모르겠어. 이 정석 팟을 안 가봐서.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 응? 뭐야? 혹시 오늘 카니발 하셨어요? 일, 이랑 삼, 사 중첩이에요. <laughs> 저러 간다고? 와, 나 잠깐만. 파티 어떻게 구하냐? 아, 힘들다. 나랑 카니발은 안 맞는 것 같아. 내가 물어봤거든, 열판 다 있냐고. 가능하다 그랬어. 아, 에반데. 나의 계획이 틀어져 버렸다. 아니, 애매하게 여섯 판 남아가지고 이제 파티 구하기도 구하지도 못하니까. 그러면은 쥐 잡으러 가야겠네. 갑시다, 쥐 잡으러. 내일은 파티원 구할 때 확실하게 말을 해놔야겠다. 열판 진짜 가능하냐고. 하다가 중간에 탈주하시면은 곤란하다고. 어, 뭐야? 나이스 청룡의. 나이스 물약값. 오늘 몬스터 카니발 튜토리얼 했다 생각하고 내일은 좀 더 확실하게 해보는 걸로.
삼십팔까지 루파요? 루파 전사 안 받아준다는데? <laughs> 저 돈 없습니다. 내일 루파로 삼십팔 찍으라고? 아, 쩔 받고 싶지 않은데. 돈 내가면서까지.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버스거든요. 제가 어느 게임을 해도 제일 싫어하는 게 버스였어요. 해도 그냥 내 손으로 하지. 안 하고 말지. 낭만이 없잖아, 낭만이. 근데 자투는 뭐 먹어야지. 자투 제외. 자투는 한 번만 가면 되잖아. 고민을 좀 해볼게요. 나이스. 삼십육 레벨. 자, 일단은 삼십육 찍었습니다. 공격력 오백. 짱짱합니다 아주. 자, 이런 거는 팔아주고. 랜덤 신발, 조교챙, 일 공정 일 구역. 돈 별로 안 든다고요? 저는 지금 한 푼 한 푼이 소중합니다. 어쨌든 하긴 해야 되잖아요. 갑시다. 어? 아, 이 점프맵이야? 예? 예? 와우! 아, 오케이. 점프. 점프. 점프! 어. <laughs> 와, 저 거미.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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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주고. 어, 다 했다. 끝났는데? 어? 신발 점프력 십 퍼센트. 얼마예요? 뭐가 일 등상인데? 랜덤 신발인데? 일 등상이야 이거? 진짜로? 진짜로? <laughs> 진짜예요? 일 등상이야? 검색해보자. 신발 이동속도. 자, 십 퍼센트 가격. 아, 십칠만 원. 육십 퍼센트는 거의 한 오십만 원. 신발 점프 육십 퍼센트. 자, 칠십. 신발 점프 십 퍼센트는 <gasps> 전붕이 인생 폈다. 와, 전붕이 인생 폈다. 미쳤다. 보드 사자. 그래, 보드 사러 가자. 와, 캬. 밀크창 골드 스노우보드 끼다. 공속 보자. 공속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미쳤다 진짜. 자,